에이 핵새끼야.
저 방송하고 있으니까 놀러와 주세요. 끝났다. 찡긋! 나이스 실시! 아, 이게 요즘 뭐야 이게. <laughs> 이게 뭐야? 이분 열로 오시는데? 이거 파밍하면 죽나요? 이거 붙어? 배그 힘들다. 배그 힘든 게임이다. 어디 갔어요?
에이 핵새끼야.
저 방송하고 있으니까 놀러와 주세요. 핵이라는데요? 아니, 보였잖아. 아저씨도 날 봤잖아. 아, 안 뜨네요, 오늘따라. 와.
됐다. 됐고요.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올 테니까 안 오시려나? 나는 한 명만 와주세요. 한 명만. 미션 내용 이제 적어드리겠습니다. 이제 미션 내용은 적어드리면은 이제 지붕, 천장, 돌산에서 킬당 1만냥. 설마 이쪽으로 잡히겠어요? 막 이렇게. 양심상 한번 이쪽으로 와줘야죠. 안 오네요. 미션 다음 판으로 미루겠습니다. 미션 다음 판으로 미룰게요. 다음 판으로 해주신다니까. 저쪽 위 하나, 저쪽 따개비 하나. 다 쓰시는데? 위에서 두 명 싸우고요. 따개비 먹으신 거예요. 신경 안 써도 돼. 저쪽 끝에 스크스. 그러니까 위치 파악한 게 언덕 위, 이쪽 끝에 스크스, 이쪽에 한 명, 두 명 싸우니까 이쪽에 두 명이다. 하나, 둘, 셋, 넷, 저 다섯. 위치 파악 끝. 이쪽 집은 없는 건데, 왜 있어? 잠깐만, 위치 파악이 잘못했는데? <laughs> 뭐지? 있는데? 하나, 둘, 셋, 넷. 끝이에요? 음? 제가 센 숫자랑 다른데요? 뭐야, 죽은 거야? 이쪽 위가 죽은 건가 본데요. 이쪽 사람이 이쪽 잡은 것 같은데? 아래 사람이 올라오시겠죠? 저쪽 바위라인? 이쪽 라인, 바위라인 쪽에서 오시겠고. 이쪽 따개비 오는 거는 이제 서로 싸워줘야 돼. 이거는 두 분이 서로 싸워줘야 돼. 제가 잡을 만한 게 저거예요, 저는. 아, 있다. 왼쪽 아래랑 오른쪽 위네. 안 멈추시겠죠? 아래. 바로 아래 한 명. 아니요. 제가 안 좋네요. 제가 제일 안 좋네. 따개비가 지금 이쪽 어딘가 한 명, 두 명, 이렇게 세 명 있거든요. <laughs> 여기 엄폐가 없네요. 망했네. 나만 망했네. 왜 나만 망했노? 어떻게든 연막 펼쳐봐야겠다.
이거 잡아야 돼요. 찡긋! 나이스 CC! 맞아, 전판에 상대방 입장 한번 봐야지. 저도 당황스러웠지만 <laughs> 상대방도 당황스러울 거예요. 저걸 어떻게 써야 되지? 약간 이런 생각하고 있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원래 이쪽 점프대로 넘어가지거든요. 근데 이 나무까지 걸렸어요. 그런데 또 이렇게 잡았거든요. 아, 미라마님, 아까 핵 의심한 사람 확인, 확인. 확인, 확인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떤 상황인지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아, 의심할 수도 있지. 저도 생사람 잡은 적 있어요. 의심 정도는 할 수 있지. 근데 바로 욕부터 박는 건 조금, 욕은 조금 무서웠어요. 일단은 이분 시점으로도 볼게요. 뛰다가 오토바이 소리 들리니까 뭐지 하고 봤는데 오토바이가 막 빙글빙글 와. 야, 그리고 아까 제가 핵쟁이라고 욕먹었던 장면이 이건데 제가 어떻게 봤는지를 보여드릴게요. 뛰어가고 있었어요. 근데 여기 맵 잘 보세요. 그런데 이쪽 건널 때 이쪽 창문으로 제가 이 집을 가려고 했는데 이쪽 창문으로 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안 달려가고, 아, 일단은 이쪽 담벼락으로 붙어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쪽 집으로 붙어야겠다, 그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. 네, 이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보였던 거죠. 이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, 아, 이쪽 지금 앞으로 못 가겠다, 그걸 느꼈어요. 서고꼬님 미안해, 안녕하세요. 그래서 여기는 좀 붙기가 그래. 열로 가야지 하는데 보이시죠 지금? 저기 반스쿼드? <laughs> 반스쿼드? <laughs> 일단 반스쿼드 S님이 보이셔가지고, 근데 저분도 잘 봤겠다 싶었어요. 움직임이 딱 봤어. 빠져나왔다가 들어갔죠? 서로 본 거예요. 서로 본 거야. 그래서 그냥 수류탄 던져서 잡았습니다. 수류탄 3번 던졌죠.
처음에 반피 까였고요. 첫 수류탄에 반피 까이셨고, 그 다음에 조금 멀었구나. 섬광탄 맞고 던졌는데 여기서는 완전 개핀데 사셨네요. 그래서 사셨고, 그리고 여기서 또 한번 던집니다. 그리고 잡았어요. 그리고 핵쟁이라고 욕을 먹었습니다. <laughs> 하지만은 사과하러 오셨고, 충분히 오해가 풀렸기 때문에, 풀렸지만 유튜브에는 올려야지. <laughs> 유튜브에 올려야지.